건강보험 보장성 강화를 내세웠던 이른바 문재인 케어가 수술대에 올랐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건강보험 재정이 바닥날지 모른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우선 재정 악화의 주범으로 꼽혔던 엠알아이와 초음파의 급여 범위를 엄격히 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서주희 기자입니다.
고가의 장비 때문에 검사 한 번에 평균 사십만 원 안팎의 비용이 들었던 MRI. 하지만 요즘엔 동네 병원에서도 머리가 아프다고 말하면 MRI 검사를 쉽게 권합니다.
머리 뭐 MRI 찍어보는지, 머리에 기질적인 원인이 없는지 있는지를 일단 확인을 해서.
지난 이천십팔 년 문재인 정부에서 건강보험의 보장 강화를 내세우면서 MRI 초음파 검사가 단계적으로 급여화됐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부담해야 할 MRI 검사 비용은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대신 MRI 초음파 검사에 들어간 건보지출 진료비는 이천십팔 년 천팔백구십일억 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열 배인 일조 팔천억 원이 넘었습니다. 이 기간 건보 재정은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정부는 앞으로 MRI 초음파 검사에 대해 엄격한 기준을 적용할 방침입니다. 두통 환자의 경우 전문의의 신경학적 소견이 있어야 건보 적용을 받고 뇌 MRI 촬영도 최대 삼 회에서 이 회로 축소됩니다. 초음파 검사 역시 의학적으로 필요한 경우라는 소견이 있어야 건보 혜택을 받게 됩니다.
재정의 누수를 막으면서 국민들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동시에 질 높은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것이 본 대책의 목표가 되겠고요.
또 과잉 진료를 막기 위해 연간 삼백육십오 회 넘게 병원 진료를 받을 경우 본인 부담금을 구십 퍼센트까지 높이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강화된 건보급여 기준을 오는 구월 확정할 계획입니다.